지금 미증시가 유월 칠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유월 십팔일까지 지금 계속해서 빠졌었죠. 이때 빠지면서 제가 저번주 금요일에 방송을 했는데 이 미우, 미증시 자체가 빠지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제가 없다고 얘기를 드렸었어요. 왜냐하면 많이 올라왔으니까 빠지는 게 당연한 거다. 조정이 나오는 게 당연한 거다. 어떻게 쉬지도 않고 주식시장이 계속 올라가냐. 그렇기 때문에 빠지는 걸 우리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어차피 현재 지금 빠지는 거를 뉴스나 매스미디어에서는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인플레이션이라는 걸 갖다가 붙여가지고 지수가 빠지게 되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 이러한 것들이 부족해서 자꾸 시장이 빠진다 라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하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지수가 빠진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말이 안 되는 구간이에요. 왜 그러냐? 제가 항상 주식시장에서 얘기를 드리죠. 우리가 주식시장이 크게 빠질 때는요, 앞으로 어떠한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작용을 하게 되면 빠지게 됩니다. 확실시 되지 않는 예측감이 생기게 되면 빠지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십구가 작년에 터졌을 때 시장 시원하게 빠졌었죠. 자, 지금의 하락이 나오게 되고 나오 인플레이션이라는 얘기가 자꾸 나오게 되는 거는, 인플레이션은 당연하게 지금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예측되지 않는 위험이 아니라 이미 예측이 된 위험입니다. 누구나 인플레이션이 올 거란 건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인플레이션이 정말 잘못돼서 나오는 경제 붕괴 때문에 일어나서 나오는 인플레이션이냐, 아니면은 산업의 성장에 있어서 당연하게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인플레이션이냐, 이거의 차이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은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서 앞으로 산업 경제가 무너질 것 같아서 이러한 것들로 생기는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작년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발생된 전 세계의 경제 위기를 전 세계 각국의 경기 부양책을 내놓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돈이 풀린 게 경기가 어려워서 앞으로 장기적인 경기 침체가 나올 것 같아서 아니라는 거죠. 당장 코로나십구라는 생각지도 못하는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위축이 돼버리니까 이 위기를 극복하고자 전 세계의 나라들이 돈을 푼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그 푼 것에 대한 인플레이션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돈을 많이 풀었는데 당연히 물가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돌이켜보게 되면 이미 작년 코로나십구 때 돈을 많이 푸는 그 시점에서부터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걱정을 했었어야 되는 겁니다. 맥도날드 햄버거 지수라고, 빅맥 지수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게 뭔 말이냐면 환율이 지금 높냐 안 높냐를 볼 때 수많은 지표와 원달러 환율 뭐 이런 각종 경제 지표들이 있겠지만 좀 쉽게 우리가 비교할 수 있는 게 바로 빅맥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맥도날드 햄버거 가격을 놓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자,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미국에서 맥도날드 햄버거가 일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자, 한국은 만약에 햄버거가 미, 한국에서의 햄버거 가격은 예를 들어서 천팔백 원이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환율이 높은 거예요, 낮은 거예요? 이게 이거는 환율이 높다고 평가를 합니다. 뭔 말인지 가요? 자, 미국에서 햄버거 가격은 일 달러라는 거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우리나라 지금 원 달러 환율이 지금 천이백 원 왔다리 갔다리 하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천이백 원에 판매가 돼야지 맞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 만약에 천팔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다 그런다면 어떻게 돼요? 육백 원이 더 높게 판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원달러 환율이 높다라고 우리가 평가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를 바로 빅맥 지수라고 하는 겁니다. 원달러 환율이 높냐 낮냐를 평가를 하는. 요즘은 빅맥 지수를 안 하고 어디다가 하는 줄 아세요? 요즘은 맥도날드 햄버거보다 바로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예요. 요즘은 빅맥 지수라는 말보다는 스타벅스, 스벅 지수라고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스벅 지수. 이 스타벅스를 가지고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아메리카노의 가격이 얼마를 가지고 측정을 하느냐. 그래서 스타벅스의 아메리카노 가격을 가지고 환율을 비교하는 스벅 지수라는 것이 요즘은 대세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자, 국내 증시는 그러면 어떤가? 뭐 이야기할 거 더 있습니까? 갈 길 잘 가고 있죠. 코스피 삼천 넘어서 삼천삼백까지 쭉쭉 가고 있습니다. 코스닥 전고점 뚫을 날 얼마 안 남았죠. 제가 누차 말하고 있습니다. 내년 언제까지는 시장이 괜찮을 거다? 못해도 올해 십이월, 내년 일월까지는 시장이 우상향으로 쭉 계속해서 갈 거라고 보고 있다. 이 말을 제가 언제부터 했냐? 작년 시월, 구월 달부터 유튜브 방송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도 하고 있다. 올해 십이월 또는 내년 일월, 이월 달까지는 그대로 시장이 볼만을 하겠다. 그러니까 너무 시장이 꺾인다 해서 너무 쫄지 마라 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한국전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뭐 한국전력을 제가 갖고 있다거나 그 다음에 또 한국전력을 뭐 사야 된다거나 그런 입장으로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힌트를 드리는 거예요. 힌트를. 한국전력 언제부터 얘기했나요? 작년 <laughs> 유월달 첫 방송 유튜브 할 때 그때 내가 얘기를 했던 게 바로 한국전력이다. 이것저것 그냥 만사 귀찮고 주식 하는데 복잡하신 분들 그냥 한국전력이다 사서 갖고 가라 라고 작년 유월부터 얘기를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전력이다. 근데 한국전력이 저번 주 방송에도 언급을 했었지만 이날 갑자기 작살났어요. 월요일날. 그래서 이만 오천 원 구간까지 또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자, 한국전력이 빠진 이유는 뭐냐? 이거 왜 빠졌어요? 정부에서 전기요금 동결을 예고를 해서 그게 단행이 되었죠. 그것 때문에 빠졌죠. 이거를 왜 이야기를 드리느냐, 여러분들 결국에는 잘 보세요. 주식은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주식은 종목보다는 가격이고 가격보다는 전략이다. 한국전력 종목이 통과가 됐으니 다음은 가격을 보고 사야 되는데 이 가격이 높냐 안 높냐를 우리가 보자는 거죠. 자, 그런데 뜻하지 않는 가격 조정을 줬네. 그것도 한국전력이 앞으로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그런다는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전기요금 동결이라는 뉴스 때문에 빠졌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야, 앞으로 전기요금 동결이 됐으니까 이거는 정말 위험한 주식이네. 다시는 쳐다도 보지 말아야지. 용재형을 원망해야지. 내가 당했구나 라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되느냐? 아니면 전기요금이 동결이 됐네? 근데 이번 분기만 동결을 시키고 다음 분기 때부터는 올린다고 이미 발표를 했네? 그러면 전기요금은 어차피 올라가겠네? 그러면 이거는 지금 우리가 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봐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과 어떠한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공부를 한번 해볼 만한 종목을 하나 줄까? 코스메카 코리아.
이거 한번 공부 좀 한번 해보세요. 코스메카 코리아. 어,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잘 보고 있는 주식이고 참 좋은 주식이라 생각을 하는데, 이게 재무를 보게 되면 매출액이 삼천구백억에 영업이익이 보세요. 이게 재무를 보실 때, 재무표를 볼 때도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매출액이, 자, 보세요. 여러분도 공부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그냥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뭘 봐야 되냐면, 자, 매출액이 이 친구가 한 삼천억에서 사천억 하는 회사예요. 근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삼천오백억 했고 이 년이 지난 지금 삼천구백억 한 매출액이 오백억 증가를 했어요. 근데 영업이익 부분을 한번, 영업이익과 순이익을 좀 우리가 눈여겨 좀 봐야 됩니다. 영업이익이 이 년 전에 삼천사백억 했을 때 팔십삼억이었는데 지금 매출액은 그렇게 크게 늘어나질 않았어요. 그런데 영업이익이 두 배를 뛰었습니다. 순이익도 두 배를 뛰었어요. 사십억에서 구십육억으로. 그러면 결국엔 이 말은 뭐냐? 마진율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마진율이, 손 떼라. 코스메카 코리아 지금 매수 버튼 누르는 사람들 손 떼라. 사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야. 공부를 하라는 소리지. 공부를 하고 나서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그건 네가 알아서 해. 일단 공부를 하라는 거야. 공부를 제발 좀. 매출액은 그렇게 크게 증가를 하지 않았는데 영업이익과 순이익 부분에서 두 배로 뛰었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 말은 즉슨 뭐냐? 거의 판매는 비슷하게 했는데 남겨먹이, 남겨먹었길래 남겨먹는 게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작년 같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시장이 직격탄을 맞았을 때도 매출액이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도 않고 오히려 영업이익과 영업이익은 더 증가를 했어요. 공부를 해라. 공부를 해라. 그래서 오늘의 공부 종목은 코스메카 코리아라는 공부, 공부 종목을 줬다. 음.
안녕하세요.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더 많은 주식 정보와 꿀팁을 보고 싶으신 시청자분들은 오른쪽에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